쟤 또 뭐야? 아, 많아, 이렇게 다 상대할 게.
오케이.
내 거.
이, 내 거.
이제 내 거.
내 거. 내 거.
아니, 내 거.
내 거.
<laughs> 저 가야 되지 않을까요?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
그렇지. 스파이더. 맞아, 한 입만. 아, 아, 시체가 왔어.
어? 아, 그, 하고 있어요.
리사, 리사, 리사.
저도 열심히 하고 있거든요. 근데 이거 안 되는데요? 되게, 어, 되게 좋은 자리에서 딜러시네요.
<laughs> 경로.
<laughs> 아니,
해주세요.
싫어요.
아.
싫대.
됐죠?
아.
음. 슝.
들민님?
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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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
<laughs>
공갱.
아니, 맵을 휩쓸고 다니시는데?
<laughs>
왜요?
아, 안 맞았는데?
어, 여기 사람이 있어. 아니, 아저씨!
어? 누가 개피죠?
아저씨!
<laughs> 누가 개핀 거죠?
아저씨!
이거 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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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좀!
아니야, 노노노노, 알아서 나올 거임. 아, 알아서 나옴, 알아서 나옴. 알아서 나옴, 알아서, 알아서, 알아서 나옴. 제케일이 알아서 나옴. <laughs> 어, 원래 이거, 이 게임 체력바 원래 검은색이었어요? <laughs> 아니, 트레이어 체력바가 없는데?
아, 아, 나, 내 심장 소리가 자꾸 들리네.
<laughs> 아, 이게 제가, 제가 왔어요.
심장 소리.
<laughs> 싼 거 안 먹어요.
아, 쌍, 아, 또 기가 막히게 준비했죠, 또.
우와, 다쳤어.
아, 하나 남은 거 저 먹으라고? 아유, 감사합니다.
에.
<laughs> 아.
아!
나, 나 또 차피.
<laughs> 죽겠는데, 이거? 맞아, 이, 이 게임은 <laughs> 체력바가 검은색이었어, 역시. 아, 기다리면 이거 있나요, 뭐? 있을 것 같은데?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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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 있어, 진짜.
난 자익인 줄 알았지. <laughs> 난, 난 자익인 줄 알았지. 난 설렐 뻔했는데.
나도 자익인 줄 알았는데.
설렐 뻔했는데.
맛있다.
얘 개핀데.
반피인데요, 저거? <laughs> 저게 왜 개피죠? 나도 잘 모르겠네. 아무리 봐도 반피인데, 저건.
땡.
그것도 필이 안 좋은 것 같아요.
<laughs>
<laughs>
저 타워 내줘야 돼.
어, 깜짝이야. 아, 언제 왔니? 햄버거다. 아, 죽여봐라. 반키도 먹었어.
네.
아싸, 난 살았다.
오. <laughs> 오. 돌아라, 돌아, 돌아. 아, 돌아, 돌아.
짜잔.
우회전. 여기서 주차.
아, 저거.
아니?
어머, 깜짝이야. 어, 깜짝이야.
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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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
야, 토마스 여기서 뭐 했어?
아, 어!
토마스, 죽어.
여러분, 전투말을 타요.
죽어, 임마.
아. <laughs>
미친.
너무 귀엽다.
안녕하세요. 잘 가요.
어? 얘가 왜 자꾸
<laughs> 도망가야 돼요. 집에서 설치했으면 도망가야 돼요. 아, 죽어라.
아, 한 마리가 걸렸다. 아.
치료 설치.
달려! 달려, 달려!
공격! <laughs> 공격하라!
야!
저게 뭐야?
지 개 무서워.
<laughs> 승기를 잡는다.
별로야, 달려.